어이! 어잉? 어? 넌 누구니? <laughs> 난 락동민이라고 해. 페이몬? 정말 신기한 생명체야. 먹을 수 있는 건가? <laughs> 당근 되지. <laughs> 갑자기 요리 배틀이 되는 건가 이거? 저랑 요리로 대결해요. 얼마든지. 내 요리도 못 이긴다면 두라프씨가 틀렸단 걸 증명하는 꼴이겠지. 이제 슬라임 때문에 맛있을지도 몰라. 슬라임 잡아서 이제 요리 승부하는 거야? 유적이라. 추천 원소는 불. 자, 이거 잡으면 이제 재료 끝내고서 다 하는 거야? 어? 체험이다. 넌 무슨 스타일로 싸우니? 어? 창술이네요, 창술.
뜨끈뜨끈하지?
누룽지. 창 좋다. 창 멋있다. 오, 멋있다, 멋있다. <laughs> 재밌는데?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누룽지야, 를 뿜어라!
뜨끈뜨끈하지?
와우, 찌를 때 좋은데?
끌었네, 끌었어!
필살기 이제 쓸 수 있는데 다음 거에서 좀 연출을 해봐야겠어. 여기서쯤 한번 필살기 써보는 것도 괜찮을 듯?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오! 오! 몸 주변에 활활활 이거 좋은데? 저 멧돼지 뭐야?
찌릿찌릿할 거야. 좋아. 도망치지 말라고.
좋아, 좋아.
트리코? 맛있는 슬라임, 슬라임. 냉동이라서 신선하게 해동해서 쓸 거구만. 자, 이제 샘물마을로 돌아가자. 자, 그러면 티바트 대륙 최초의 냉장고를 부탁해 시작하겠습니다. 갈 때까지 가보지 뭐. 자, 지금 향릉 선수 쪽에 식자재를 좀 보고 있는데요. 아, 이건 뭔가요? 여기 지금 빨갛고 초록색인 이 식자재들 어디에 써먹을 물건들이죠? 이거 슬라임이라고요? 지금 슬라임을 녹여서 요리에 만들어 먹겠다는 건가요? 한 입만, 어우, 아, 아무것도 먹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반대쪽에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부룩의, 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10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아, 그러네. 지금 이거 요리 진짜 냉부네 이거. 퍼센트 흰무를 찾아달라고. 흰무 어딨어? 흰무, 흰무, 흰무. 아이씨, 냉장고를 부탁해가 중국에서까지 소문이 이렇게 인기였다니. 아이, 냉장고 대신 냉동 몬스터들이.
좋아, 저, 허, 자.
슬라임 농축액 서둘러. 안돼, 요리가 타버리고 올 거야. 내려와. 뭐 하고 있어? 뭐 하고 있니? 날아다니는 식자재. 진짜 이런 걸 넣는다. 사이드 메뉴. 자, 이거 완전 제대로 부려먹고 있죠? 나이 사이드 메뉴를 받아라.
자, 결과가 나올 거예요. 정말 즐거운 식사였어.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니. 두 사람 모두 대단해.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야. 그래도 대결이니까 승패가 정해져야겠지. 이제 승자를 발표할게. 향릉의 요리가 좀 더 뛰어나. 야호, 이겼다! 내 멧돼지 제왕의 영역쟁탈전에서 결투하다 다친 부위에 새로이 자란 신선하고 야들야들한 살이 이길 줄 알았는데 역시 멸종된 멧돼지 고기 맛을 이기기엔 역부족이었네. 뭐? 이미 멸종된 돼지고기로 만든 거라고? 맞아요. 요리하는 데는 다 어요. 그럼 한 입에 몇십만 모라를 먹었다는 거잖아. 만약 안 받고 팔았더라면 마을 전체의 몇 년 수입을 한 번에 벌었을 텐데. 하하, 맛있으면 된 거죠. 모라 같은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심사가 끝났으니 다들 와서 먹어봐요. 일부러 엄청 많이 만들었으니까. 이 맛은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맛이야. 아, 티셔츠요? 이거 지식백과 채널의 게임은 문화다 티셔츠입니다. 김성애님한테 선물 하나 받았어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이 캐스트 끝나면 방송 마무리 짓기로 했으니까 우리 성애간 목소리로 이 풀더빙을 마무리 지으면서 끝내도록 할까? 왜냐면 전 계획 같은 건 싫어하거든요. 어쩌면 야외에서 절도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그건 아니죠. 락동민은 제가 볼 때 요리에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비용 야채쌈을 아주 잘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내가 한턱 낸다고 했으니까 시간 나면 만민당에 한번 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원하지 않는다면 뭐 굳이 오지 않아도 상관은 없지만요. <laughs> 물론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좋아요는 구독, 댓글, 좋아요입니다. 조댓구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건 아니죠. 뭐지 저거? 응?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아, 저걸 먹는 거구나 지금. 아, 이거 여기 걸 마지막에 먹어야 돼. 알았다. 방법 알았다. 한 개 더, 한 개 더. 저기 있죠? 자, 여기서 시작할게요. 여기가 제일 머니까. 동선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나올 공략은 이거 먹고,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먹고 하면은 이렇게 먹는 거예요.
재밌죠? 이런 방법을 찾으면 돼요. 신난다! 어? 또 다른 관광명소. 뭐야. 오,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잠깐만요. 나 이러면 어떻게 내려가? 저기요. 띠용? 워프. 리얼은 정말 신비로운 땅이야. 와. 야야야. <laughs> 미쳤나봐 이거. 뛰어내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너무나 멋진 곳이군요. 아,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다. 자, 우리 천형산 리월항에 이제 오, 깜짝이야. 씨. 아니, 씨. 이런 게 있으면 마을에 물 빠짐 주의 이런 거 표지판 안 해? 저기 바로 옆에 애도 있는데 지금. 허허, 참. 이곳은 불친절하구만. 나 전기 속성이야. 아, 참. 드디어 도착했다. 약간 저런 불빛은 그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느낌 아닌가요? 뭔가 안에 이렇게 좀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면서도 이 산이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물 때문에 저 멀리는 다 물이라서 좀 안에 갇혀있는 도시라는 느낌이면서도 이 안은 굉장히 안락하다는 느낌이 든다. 마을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오! 아, 사장님, 늘 먹던 걸로. 높은 곳 가면 꼭 이 풍경화를 찍고 싶은 욕심이 생겨요. 이야, 씨, 멋있다 하고서 사진 한번 팍 찍는 거지.
박동민 창구님께서는 저 먼 대륙까지 진출하기 위해서 먼 곳을 바라보셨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런 감성의 동네이긴 하네요. 이 좁은 골목 가판데 막 아케이드 같은 느낌 있죠? 쇼핑 아케이드. 그런 걸 좋아해요, 저. 야, 이 마을 컨셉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바닥까지 쭉 보이는 여기가 명당이네. 여기는 이렇게 지붕이 있는 옥탑방이 있는 이유가 앉아가지고 술 한잔 하는 거네, 바다 보면서. 저기 그 있는 횟집에 가가지고 회 떠와가지고 고추장에 팍 찍어가지고 먹으면서 소주 한잔 칵 하면 진짜 맛있겠죠. 댄디 오랜만이네. 타임 어택 도전? 너도 자기 속도의 한계에 도전하고 싶은 거지. 남들과는 다르게. 우리 목표는 바로 별과 심연 아니겠어? 오, 뭐지 이거? 아하, 왔구만. 흉흉흉. 어! 송! 송! 흉! 호! 55초 안에. 아, 코스가 계속 있는 건가? 방금은 40초 아니었나요? 달라, 달라. 아까랑 달라.
내게 맡겨.
오, 뭔데 이거? 어? 잠깐만. 이렇게 날 방해? 이거. 아, 그렇지. 바람이 있어서 살았네. 됐다?
내게 맡겨.
이거 아슬한데? 됐어. 아이고. 아, 망했다. <laughs> 이런.
아슬하다.
내게 맡겨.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성공 아닙니까? 야이씨! 아, 안 된다. 하지 않아야 되거늘. 핑계? 핑계?
내가 비행 챔피언이야.
챔피언이야말로 모든 이슈와 요소에 민감할 수밖에 없죠. 이거 할 수 있다. 왔어! 신기로! 챔피언 맞지. 문제는, 아, 이디진님 어서오세요. 문제는 여기서도 이걸 어떻게, 아, 주인공. 아! 자네 돌로 바꾸지 않았네. 아, 미치겠네. 아까 혹시나 해서 바꿨는데 괜히 바꿨네. Come on! Come on! 실용적이다. 아, 바로 왔네요. 저 여기 있을 테니까 여기에서 저거 올라가게 써주세요. 잠깐만, 어디 가서? 조심하라니깐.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드디어 만났다. 여동생장. 저 먹으면 100% 떨어집니다. 가요! 일로 가야 돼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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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저기로 가야 돼요.